안녕하세요. 저는 다가오는 추석이 무서운 삼십 대 며느리입니다. 저는 시댁 식구들이 화목해도 너무 화목해서 고민이에요.
음.
저희 친정은 가족끼리 대화를 잘 안 해요.
음.
다들 성격이 무뚝뚝하기도 하고요. 그냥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하고 살아요. 근데 결혼해보니까 시댁은 영 다른 거예요. 애정 표현도 어찌나 넘치는지. 처음엔 시댁이 화목하니까 좋다고 생각했는데요. 이 년쯤 지나니까 생각이 바뀌더라고요.
음.
일단 주말마다 시댁에서 오라 하니까 쉴 수가 없고요. 다들 화기애애한데 저만 꿔다놓은 보릿자루 같아요.
아.
한 번은 남편만 혼자 보내봤는데 더 난리가 났어요. 시어머니, 시아버지, 시누이 순서로 전화가 와서는 아가야 어디가 아프니?
아.
밥은 먹었니?
<laughs>
보고 싶다.
아이고.
음.
어.
하루 종일 휴대폰에서 불이 나더라고요.
아이고.
이렇게 화목한 집인데 명절은 오죽하겠어요?
음.
밤새 게임하고 놀면서 웃고 떠들고
아, 어떤 건지 알아요.
그러네.
생각만 해도 온몸에 기가 빨리는 기분이에요.
아.
남편한테도 시댁이 좋은데 가끔 부담스럽다고 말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자기가 이 년밖에 못 봐서 그래. 친해지면 점점 좋아질 거야 하더라고요. 남편은 제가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믿는데 저는 자신이 없어요. 다들 나한테 잘해주시는 좋은 분들인데 내가 부담스럽다는 마음을 가져도 되나 싶고 시댁 생각하면 죄책감도 드네요. 이제 곧 명절이라 또 만날 텐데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음.
너무 화목하고 근데 좋은 분들이시네요.
아. <laughs> 그러니까요.
그렇죠.
근데 거기에 정말 가족으로 이렇게 싹 들어가기에는 걱정이 되는 거고 명절도 그래서 더 걱정이 되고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음. 그러니까 집안이 화목한 건 복인데 네.
예, 예.
또 며느리 입장에서 시댁이 너무 화목한 건 또 이럴 수 있겠다 싶기도
어.
음.
한데 소장님 사연 어떻게 보셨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아니 무슨 그것도 고민이냐, 아, 고민도 가지가지다 이렇게 말씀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가족 친밀도가 집집마다 다 달라요.
아, 음.
근데 나는 예를 들어 혼자서 조용히 그리고 별로 말 없는 가족과 함께 살다가 갑작스럽게 마치 온 귀가 양귀가 다 울리는 것처럼 하루 종일 떠드는 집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음.
이런 집에 가면 일단 정신 하나도 없고요.
어.
그다음 나중에는 갔다 와서도 어지럼증이 생긴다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음.
아.
그래서 때로는 이렇게 촘촘한 친밀감이 누군가에겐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그렇다고 당신들이 왜 이렇게 시끄럽습니까? 아니면 이게 무슨 문제일까 싶은 생각에 얘기를 하기도 약간 어색합니다.
음.
그러면서 동시에 나는 부적절감도 느끼고요. 내가 과연 이렇게 생각하는 게 옳은가 싶은 여러 가지 복잡한 마음이 들거든요. 이해는 하지만 그리고 동시에 고민도 되는 이 복잡한 사례, 아마 내담자, 곧 지금 사연을 보내주신 사연자만이 아니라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때로는 이런 고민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음.
저는 이 사연이랑 정반대로 화목한 집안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시댁은 반대로 되게 조용했거든요.
예.
음.
아.
제가 들어가면서 집안 분위기 다 바꿔버렸어요. <laughs> 아버님
아.
<laughs>
찢어진 청바지 입혀드리고 막 핑크색 셔츠 입혀드리고 막 웃음꽃이 만발하게 좀
어.
음.
네.
바꿔드리긴 했거든요.
그래요.
근데 좀 이 화목한 집안이 좀 좋을 것 같은데 가끔 시댁 가서
음.
어.
명절에 보면 서먹서먹한 집안보다 낫지 않을까 싶은데.
어.
그렇죠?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아파트에 살다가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이
네.
음.
있어요.
네.
아, 네네.
근데 거기는 이제 대문 열어놓고 살거든.
그쵸.
맞아요.
근데 쑥 들어오시는 거야, 그냥 동네
음.
아.
분들이.
<laughs>
뭐해! 이러고 이렇게 들어오시는 거야.
아, 그러니까. 어.
근데 이게 놀래 사람이 당황스럽거든.
부담스러워서.
그렇죠.
근데 이럴 수 있어요. 그런 상황일 수 있어요.
아하.
그 당황스러운 거죠.
예.
뭐 저는 당연히 제가 워낙
아.
예.
말이 많으니까 말 많고 막 이렇게
진짜 많죠, 말이.
예.
그렇죠.
네.
그런 시댁이 사실 좋은데 저 아는 언니 같은 경우는 어, 남편과 해외여행을 갔던 거예요.
예.
근데 어머니 양력이 아니라 음력 생신이었어요.
음.
어.
아.
그래서 그냥 지나친 거야.
어.
그랬더니 전화가 딱 왔대요.
아.
어, 어.
어떻게 너는 내 생일에 미역국 끓여주지도 않고 여행을 갈 수가
아.
어.
있느냐고. 그래서 그거 풀어드리는데 굉장히 시간 오래 걸렸다고
아.
음.
하더라고요.
근데 듣고 보니까 진짜 며느리한테는 이런 가족적인 시댁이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어요.
음.
그러니까 시댁 분위기에서는 뭐 우리가 남이가 처가 시댁 다 같은 가족이야 이러고 북적북적북적 이런
음.
음.
분위기고 또 여기 며느리 같은 입장에서는 조금 시댁 뭐 처가 좀 따로 분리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 사람이고 그렇죠.
음.
네.
근데 섞이지 못할 것 같긴 해요.
이게 쉽지 않습니다.
네.
우리가 조용한 사람이 막 그 와글와글한 곳에 간다 그래서 내가 와글와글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듯이
맞아, 맞아요.
맞아요.
또 내가 너무 이렇게 활동적인 사람인데 너무 조용한 집 가면은 너무 나대는 사람이 돼요.
음.
이런 아주 복잡한 가족 역동 안에 살아가는데 중요한 건 이 가족이 앞으로도 수십 년을 같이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음. 아.
그러면 그 적응 시간에 얼마나 걸릴 것인가 복잡하긴 합니다만 문제는 적응이 잘 되면 문제인데 적응하기까지의 필요한 여러 시간들이나 감정적인 요소들이나 또 사람마다 적응을 위해서 필요한 시간이 개인차가 또 다 있어요.
네.
음.
어떤 분은 이십 년 넘게도 적응이 안 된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음.
아, 참.
방문하는 횟수도 그렇고 가족들이 함께 의사결정을 하는 방식도 그렇고 심지어 놀이도 어떤 집은 화투를 계속 치는데 어, 어떤 집은 화투를 치면 또 안 되는 집이 함께 만나서 결혼 생활에 들어가 보면 이게 범죄냐 아니냐 뭐 이런 거 가지고도 고민하는 분들이 또 계세요.
음. 네. 맞아요.
참 가족이 함께 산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네.
네.